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저 이렇게 바람이 서글피 부는 날에는 그저 이렇게 무화가는 이 가까운 날에도 너를 둘이서 모아가 그늘에 숨은 차 지난 날을 생각하며 이야기하고 싶구나. 몰래 사랑했던 그 여자, 또 몰래 사랑했던 그 남자, 지금은 어느 하늘 아래서 여러분 사랑하고 있을까? 예, 소리 질러! 몰래 사랑했던 그 여자, 또 몰래 사랑했던 그 남자, 지금은 어느 하늘 아래서 귀한 사랑하고 있을까? 지금은 어느 하늘 아래서 그 누굴 사랑하고 있을까? Yeah! 가슴이 터질 듯한 당신의 그 몸짓은 날 위한 사랑일까? 섹시한 그대 모습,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며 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팔리라. 세월의 향기인가 다가선 당신은 꽃바람 여인인가? 나만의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어 내 꽃바람 여인, 꽃바람 여인.
네, 감사합니다. 아우, 이, 오늘은 조금 무대를 하면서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남다른 게, 어, 네, 일단 먼저 인사를 드려야겠죠. 네, 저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는 어, 가수이자 또 비티엔 올림의 수요일 저녁 라디오를 하고 있는 디제이 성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네, 스님, 안녕하십니까. 영광입니다. 네, 영광입니다. 오늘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기분이 남다른 게, 자, 한 이 년, 한 이 년 만에 정말 이렇게 비티엔 공개방송이 또 오랜만에 무대를 하러 온 것 같아요. 성리가 정말 제가 군대에 전역한 지 얼마 안 돼서 어, 이 년 전에 정말 비티엔 여러분들과 되게 같이 또 일을 많이 하고 무대도 많이 했었는데 오늘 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하, 날씨도 좋고 그쵸? 풍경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기분도 좋네요. 정말 제가 에? 성리도 좋고 <laughs> 여러분들도 좋고 <laughs> 네. 아, 제가 진짜 포천에 좀 되게 오랜만에 오긴 하는데 제 마지막 기억의 포천이 전역을 제가 오월 말에 했거든요. 오월 말에 했는데 전역 이틀 전날에 제가 포천을 왔었어요. 이제 어떻게 왔냐? 제가 이제 전역한다고 이제 군대에 있을 때 간부님께서 저 맛있는 거 마지막으로 어, 사주겠다고 포천을 왔어요. 그래서 부대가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그래서 와가지고 포천에 또 맛있는 매운갈비찜이 있대요. 그래서 어 그렇구나. 근데 저 제가 또 매운 걸 되게 좋아해서 그때 되게 맛있게 먹고, 그리고 거기 근처에 거기도 어떤 계곡이 있었는데 거기 가가지고 막 어, 좀 놀고 빵도 먹고 되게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그러고 나서 지금 또 오랜만에 포천을 오게 되었는데 너무나 기분이 새롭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근데 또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이 풍경, 제 이 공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 포천에서 이제 매운갈비찜이 맛집이었다면 여기는 이제 공기 맛집, 그리고 그림 맛집, 그리고 우리 관객분들의 에너지 맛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어떻게 좀 멋있나요?
네.
<laughs> 재밌어요?
네.
네. 아, 정말 이 분위기를 좀 이어서 어, 좀 더 신나는 무대는 좀 이따가 하고, 오늘 되게 감성적이고 여기 그림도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발라드 노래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 노래예요. 제 노래고 제가 군대 입대할 때 동시에 팬분들께 이제 선물을 드리고자 발매했던 노래가 있습니다. 제목이 이제 소원, 소원이라는 저의 발라드 트롯 곡이고요. 어, 한번 귀담아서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스님분들 손머리 위로 혹시 되나요? 감사합니다. 네, 다 같이 손을 흔들어 주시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되돌아가시는 길에 외로운 마음 하나 없이 가벼운 발걸음을 하시며 가시게 웃어 보인다. 먼 길을 가시는 길에 지나간 세월을 보면서 당신이 청춘이던 그때를 잊지는 말아줘. 지난 날을 돌아보며 못해 증거만 남아서 가슴이 어질 이런 날이 올 줄은 그때는 왜 몰랐을까. 가시는 길만은 따뜻하길 그것만이 소원이라고. 먼 길을 가시는 길에 지나간 세월을 보면서 당신이 청춘이던 그때를 잊지는 말아줘. 지난 날을 돌아보며 못해 증거만 남아서 가슴이 어질 이런 날이 올 줄은 그때는 왜 몰랐을까. 가시는 길만은 따뜻하길 그것만이 소원이라고.
이라오. 가시는 길만은 따뜻하길 그것만이 소원이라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으셨나요?
네.
네, 노래 좋죠?
네.
괜찮으세요? 좋았어요? 네. 제목이 뭐라고요?
소원.
어, 역시나 여기서만 소원. <laughs> 네, 소원이라는 노래입니다. 네, 오늘 또 어김없이 이렇게 자리를 또 이렇게 함께 해주신 우리 학자들, 네, 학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렇게 또 일찍 오셔가지고 몇 시에 오셨어요? 열한 시? 어, 정말 새벽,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서 오셨겠네요. 그쵸? 아, 정말 이렇게 불철주야 성리만을 위해서 이렇게 제 항상 응원해주시는 제 팬분들이에요. 정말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일찍 오셔서 저기 부스까지 또 이렇게 만드시고 여기 현수막도 이렇게 해주시고. 네. 뭐라고요? 아, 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제가 저녁하고 그 행사 이제를 행사를 다닐 때마다 사실 거의 저녁 시간에 제가 주로 했었거든요. 근데 어우, 되게 너무나 몇 년 만에 지금 이 낮 시간에 행사를 하는 것 같아서, 아, 뭔가, 아, 치영, 치영 뭐 이렇게 좀 분위기 놀고 싶은데, 아, 좀 약간 그렇지 않은 또 시간인 것 같아서 조금 어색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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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래서 앞으로도 어, 정말 비티엔 가족분들과 이렇게 또 많은 시간을 제가 보냈으면 좋겠고, 오늘 또 이렇게 포천에 와서 선생님분들 뵈가지고 너무나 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식사는 하셨어요? 저만 못 먹었네요, 아직. 그쵸? 네. 왜 맛있는 맛집 있나요, 혹시? 뭐가 있어요? 막걸리. 아, 맞아. 그, 그때 제가 그 매운갈비찜을 먹으러 갔었을 때 그 양주장을 한번 들렸어요. 근데 양주장 들려서 그때 저에게 그 막걸리를 사주셨었는데, 오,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제 보통 막걸리가 아닌 거기는 이제 만들잖아요, 직접. 이렇게 바로 해가지고 조금 이제 엄청 그 걸쭉하고 되게 달콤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되면은 또 그때 거기 어, 양주장을 오늘 끝나고 한 시간 보고 한번 들려야겠네요. 예. <laughs> 막걸리 맛있고 또 뭐가 맛있어요? 비빔밥? 포천이 비빔밥이 유명한가요?
갈비.
흑두 비빔밥?
이동갈비.
라 <laughs> 이동갈비?
이동갈비. 네.
아, 이동갈비. 어, 되게 많네요. 네, 오늘 좀 한번 그 중에서 select을 해서 어, 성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정보 감사하고요.
<laughs> 같이 가면 제가 사야 되잖아요. 몇 분이 지금 한 몇십 분 계시는데 저 아직 힘들어요, 성리. 전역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통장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사준다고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마음이 따뜻한 학자들입니다. 네, 감사하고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곡 바로 들려드릴게요. 다음 곡 이제 제가 군복무 시절에 현역가왕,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 제가 나갔습니다. 네, 거기서 아마 이 노래로 좀 많은 분들에게 어, 제 성리라는 이름을 조금 어, 알리지 않았나 싶은 어, 제가 가장 애정하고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보고 싶다는 사랑 띄워드릴게요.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네. 사랑아, 가자! 가로등 불빛이 꺼져가는 포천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나와 불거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바람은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자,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같이 소리 질러! 쳐, 쳐, 쳐! 박수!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밤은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감사합니다.
잘한다.
자, 자, 앞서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방금 곡이 마지막 노래였습니다. 그래서 성리는 세 곡을 들려드리고 이제 집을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나 슬프죠?
앵콜,
안녕히 계세요.
안 돼요. 안 돼요. 다시 와요. 올 거면서.
네.
다시 올 거면서.
어쩔 수 없이, 없이 그러면 네, 어쩔 수 없이 정말 네, 마지막 곡 앵콜곡 한번 들려드려야겠네요. 그죠?
네.
네, 아무튼 정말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 좋은 곳에 성리를 불러주신 우리 비티엔 가족분들 그리고 우리 스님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네, 올해가 이제, 어, 벌써 이제 좀 많이 지났는데 올해 꼭 이루고자 하시는 것들 하나씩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건강하시고 밥 잘 챙겨 드시고 마지막으로 성리, 어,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럼 마지막 곡 여러분들이, 어, 좋아하시는 트로트 메들리 성리가 한번 띄워드리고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준비됐어요? 그죠? 준비됐어? 준비됐나요? 소리 질러! 오빠가 너에게 갈게. 누구보다 더 뜨거운 남자 성리가 간다. 후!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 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다 같이 할까요? 멋쟁이 높은 빌딩은 시대지만 누구 따라 사는 것도 잘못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헤이! 저 푸른 초원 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 년 살고 싶어. 이쪽 한 백 년 살고 싶어. Yeah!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바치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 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다 같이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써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Yeah! 자, 여러분 진짜 마지막 곡입니다. 소리 질러! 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 Hey, hey, hey. 아주 멋진 여러분 만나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포천을 둘이서 걷고 싶어요. 가슴이 벅차올라요. 눈물마저 핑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떠나기 전에 저저저저 이쪽 내 모습 변하기 전에 저저 하, 하. 사랑하는 그대 그대와 둘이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성리였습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조만간에 또 인사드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지 마요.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모든 무대를 마치겠습니다.